那时候给了我启示 계시가 나왔어요. 이제 이게 제목이죠, 사실은. 예. 아, 여기까지 계시. 계시는 무슨 말이냐면 질문하려다가 직접 할게요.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그대로 보면 열어서 보여준다는 뜻입니다. 원래 종교에서는 우리가 신을 직접 못 보잖아요. 신의 뜻이 어디 있는지 어떻게 알아요? 그래서 영어로는 revelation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다른 거로 보여줍니다. 즉 갑자기 뭐 시나이 산에 갔더니 모세한테 뭐 갑자기 막 불빛이 나오면서 어떤 돌멩이가 나와가지고 십계명 막 새겨진다거나 신의 계시죠. 아니면 이제 예수님이 뭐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도 너를 위해 죄를 대속해 준다고 하는 그런 계시인 것처럼 그런 겁니다. 그대로 말하면 종교적 의미는 그렇고 그냥 단어의 의미는 보여줌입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깨우쳐 보여줌입니다. 내가 계시를 받았다고 하는 때 그때 계시는 뭐죠? 그, 아, 이걸 보고 아, 아 이렇구나라고 그냥 깨우쳐서 내가 뭘 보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뭐죠? 어, 나는 잘 몰랐는데 그 영화 한 편을 보고 이런 계시를 받았어. 아, 인생 이렇게 살면 되겠구나. 반대로 인생을 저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라고 하는 그런 걸 우리 계시 받았다고 합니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이 행위를 통해서 아, 혹시 우리가 너무 선입견에 사로잡혀서 시도도 안 해보고 미리 포기하는 건 아닐까라고 이 글을 쓴 저자가 그런 계시를, 느낌을, 그런 깨우침을 얻었다는 게 제목이에요. 그래서 돌멩이가 준 깨우침이죠, 실은. 돌멩이가 보여준 것, 알려준 것, 이런 정도입니다. 계시. 그냥 이런 걸 해석을 해야 돼요, 사실은. 그러니까 계시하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계시에 갖고 있는 속뜻이 뭔지를 내가 한번 설명해 주려고 노력하는 것. 그게 이제 알면 시작이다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그, 그, 그 돌멩이가 나한테 가르침과 깨달음을 주었다는 거죠. 어떤 겁니까? 我反倒不愿意把它扔掉，扔掉입니다. 나는 反倒가 편하게 생각합시다. 반대로 도리어 이런 거죠. 처음에는 버리려고 했던 거죠. 쓰레기 같아서. 근데 나는 이제 반대로 不愿意, 不愿意죠. 원하지 않았다는 거죠. 뭐라고? 버리는 걸 원하지 않게 되었다고 하니까 안 버리고 싶다는 거죠. 이제는 뭐죠? 그것을 扔, 扔, 扔掉죠. 扔은 뭐죠? 집어 던지는 동사의 扔입니다. 扔 해가지고 내가 바닷속으로 돌멩이를 딱 던지면 내 나한테서 돌은 이제는 사라지겠죠. 그 사라지다는 걸 표시하려고 보충어를 掉로 쓴 거죠.
자, 내 머릿속에 어떤 기억이 있는데 그걸 忘 하면 뭐죠? 잊어버리는 겁니다. 잊다예요. 잊어서 이제는 사라졌겠죠. 忘掉죠. 이해됐어요? 다시 볼까요? 내가 그 사람의 이름을 잊었다. 그죠? 我把他的名字. 그죠? 그 나쁜 놈의 이름을, 나한테 배신 때린 그 엑스엑스의 이름을 把他忘掉입니다. 잊었다. 그렇게 그렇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 말을 만들어갈 수 있어요. 예컨대 뭐라고요? 예컨대 그 전투에서 어떤 용감한 병사가 그 적장의 머리를, 적장을 죽여버렸다는 거죠. 把 적장 杀掉라고 하겠죠. 이해됐어요? 그러므로 이걸 합쳐서 그냥 두리뭉술히 하지 마시고 让 동사하고 掉는 보충어인데 掉는 뭐죠? 있는 게 사라지고 없어지는 걸 표현해 주는 거죠. 우리말로는 뭐죠? 버리다입니다. 잊어버리다. 잊어버리다. 이해됐죠? 그 다음에 던져버리다. 던져버리다. 그러니까 던져버리다라고 해석할 수 있도록 생각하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던져버리려고 했는 거를 더 원하지 않았다니까 던져버리려고 했다가 그러지 않기로 했다는 거죠. 왜? 어, 저거 내 경, 이제 교훈으로 삼아야지 라고 해서. 오케이? 음. 그래서 我将它放在院中很容易看到的地方 여기까지만 해볼까요? 자, 그럼 将이야. 이 将도 뭐 将 하나 써가지고 앞으로 뭐뭐 하고 싶어, 장차 우리잖아. 장차 뭐 할래 할 때 그런 의미도 있어. 그런데 가만히 보면 이게 放이 계속 나왔지만 어디에 놓다잖아. 어디에 놓다잖아. 放在院中很容易看到的地方이니까 마당에서 잘 눈에 띄는 곳에다 놓겠다는 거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러므로 지원이나 다빈이도 이미 눈치를 챘겠지만 뭐라고요? 요게 它가 돌멩이야. 돌멩이를 놓다잖아. 그럼 놓다는 放이야, 동사는. 그러면 목적어 앞으로 나가고 동사가 뒤에 나오면 당연히 이건 뭐야? 把 같은 게 있어야 돼. 그래 안 그래? 그렇잖아. 아까 뭐 위에 문장 하나 있지 않았나? 어, 여기 있네. 이렇게 있어야 되잖아. 그러면 이건 뭐야? 그냥 이거는 将이 바로 쓰인 거야. 너무 쉽잖아. 근데 물론 얘기할 수 있어. 네 눈에는 보이니까 쉽지. 아, 그러려고 공부하는 거지 뭐. 그러려고 나온 거고. 어떻게 찾아가는지를 보여주고 싶은 거고. 오케이, 뭐라고요? 그거를 이죠. 그 돌멩이를 마당에서 눈에 잘 띄는 곳에다가 두었다잖아.
그 다음에 并 아울러잖아. 아울러 그 주변에다가 그 주변에다가 에다 에다 에에에 심어. 이거 뭐냐, 뭐 무슨 꽃이냐? 장충화네? 제비꽃인가 아닌가? 무슨 꽃이죠? 약간 이걸 심었대. 찾으면 나오겠죠 뭐. 아마 뭐 보나마나 장충화는 그 개화하는 시간이 굉장히 긴 꽃인 것 같아. 그러니까 봄 내내 피는 꽃이겠지 뭐. 장충화를 심었어요. 그래서 在我这片小风景地中 이때 在 이렇게 걸리겠지 뭐. 그죠? 나의 이 작은 풍경지구, 즉 내 정원, 내가 갖고 이 공간들에서 에서 파, 파는 거야. 파는 이 돌멩이지 뭐. 예고, 그죠? 이렇게 요거 같은 거야. 그죠? 음, 뭐라고요? 나 내가 갖고 있는 이 뜰에서 이 돌멩이가 사람들한테 이렇게 얘기해 줍니다. 마지막 문장은 잘 보셔야 돼요. 왜냐고요? 만만치 않아. <laughs> 만만치 않은 게 이게 뭔 말인지 해석 잘못하면 진짜 어색해져. 어, 미리 경고하고 <laughs> 여러분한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뭐라고 하냐면 不让我们去发现、去创造的仅仅是我们心理上和头脑中的石头呀。 잘 볼까? 음, 让은 무슨 뜻이야? 누구한테 무언가를 시키다는 게 让이야. 아까 使하고 비슷해. 그 使가 사역의 의미를 강조하면 让은 양보하면서 이렇게 좀 해주세요라는 정도의 어감이 사용했지만 편하게 하면 돼. 그래서 어, 让我们去发现 去는 나중에 또 설명할게. 두 개는 그려놔야 돼 이렇게. 그러면 우리한테 발견하라고 시키다야. 불을, 불을 지우면 이렇게. 봐봐. 让我们发现이지. 그래 안 그래? 우리로 하여금 발견하게 시키다. 그 다음에 创造는 뭐야? 발견하고 또 우리한테 창조하라고 시키다야. 응? 그러므로 근데 不가 있으니까 우리한테 창조 못하게 시키고 우리한테 발견 못하게 시키는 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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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的 것은 것은 이때 것이야. 너는 仅仅 다만 뭐뭇일 뿐이다야. 우리 마음속의 마음, 우리 마음속에 우리의 머리 가운데의 돌멩이이다. 다시 이렇게 해볼게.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실제로 어떤 장애가 존, 현실적으로 존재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심리적으로 생각하는 그걸 못하게 만든 저거 무거울 거야, 저거 안 움직일 거야 생각하는 우리 마음속에 우리가 상상하고 있는 그 돌멩이가 우리가 뭔가를 과감하게 도전하고 뭔가를 과감하게 발견하려고 하는 거를 못하게 막고 있는 거다. 여러분의 마음속의 돌멩이를 빨리 치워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그런 깨우침을 <laughs> 돌멩이 하나 치면서 느꼈대. 그 얘기야. 이제 이해됐지? 그러면 뭐라고? 不让不让我们去发现 그죠? 去创造的我们头脑或者心里中的那块石头. 그 얘기야. 한 번 보면 외워지잖아. 그게 되면. 그러면 이제 한 번 더 질문이야. 어, 뭐, 나 잘한다고 자랑하면 뭐하냐. 이거 여러분이 알지. 그죠? 이거야, 이거. 이거 뭐 왜 들어갔어? 그죠? 이거 가다잖아, 취는. 그잖아. 그럼 왜 들어갔을까라고 생각해봐. 어, 소영이 전화기 있구나. 한번 찾아봐. 뭐냐면 월량 표적, 표적 아적심. 아니야. 월月亮代表我的心니까 월량代대표 아적심 이렇게 한번 해봐. 그럼 노래 제목이야 그거. 한번 찾아봐 빨리. 발음하는 분도 이제 보고 찾으라고 할 수 있어요. 그거를 찾아보면 뭐라고 나오냐면 중간에 한 삼분의 이 지점에 혼자 찾아보면 대, 가사에 你去想一想 그 你去看一看 나와 안 나와? 그죠? 똑같잖아. 그죠? 뭐, 그것까지 어떻게 알았는지 모르겠어. <laughs> 한번 나 노래 나중에 들어봐. 이게 무슨 말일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번 보세요. 할 때 취는 동사의 앞에 쓰여. 생각하러 가다가 아니라 지금은, 지금은 내가 그거를 생각하고 내가 어떤 행동을 할 모든 준비가 되어 있진 않아. 그러므로 너 한번 정신을 가다듬고 한번 생각해봐 라고 하는 그런 뜻이야. 다시 비유하면은 자, 소영이가 집에서 티비 보고 있어. 그러니까 엄마가 화딱 지나가지고 너 학교도 안 가는데 공부 좀 해라고 하는 거야. 너 공부 좀 할 때 你去学习라고 써. 그때 去는 뭐냐면 공부하러 학교 가라는 의미의 去가 아니라 어떤 준비가 안 돼 있지만 그 준비를 해서 공부하는 자세로 돌입해가지고 한번 해보라는 그런 의미의 去야.
그러므로 이때도 뭐냐면 굳이 번역해주지 않아도 어감은 알아야 돼. 우리가 능동적으로 뭔가 막 노력해서 뭔가를 발견하려고 하고 그리고 뭔가를 창조하려고 하는 거를 방해하는 거야. 못하게 하는 거. 는 다만 다른 거 하나도 그것뿐이야. 뭐라고? 우리의 心理上, 그죠? 그 다음에 头脑中 머릿속에 있는 그걸 가로막고 있는 돌멩이야. 그럼 이 말을 뒤집으면 뭐야? 뒤집으면 여러분 마음속에 여러분이 스스로 설정해 놓은 뭔가 나는 안 되라고 생각하는 그 무엇인가 있겠죠. 그것이 여러분의 발전을 가로막고 있어요. 빨리 치우세요. 라고 하는 그런 계시를 얻었대. 음흠. 음흠. 재밌죠?
네.
우리는 유치하기도 해. 그러나 이런 거를 우리가 중국어로 읽고, 그죠? 읽고서 같이 이야기할 수 있는 정도가 되었다고 하는 거는 또 굉장히 바람직하기도 하고 또 자랑스러운 일인 거죠. 그러므로 앞으로 여러분 문제를 볼 때는 두 가지를 다 해야 됩니다. 뭐라고요? 강독과 중국어라는 두 가지를 다 해야 되는 거죠. 중국어라는 말을 쓴 이유는 아, 이런 것들이 왜 여기 들어갔을까? 그죠? 그죠? 그 다음에 찌앙이 여기서 어떤 의미로 됐을까? 어떻게 되나? 라고 하는 거를 중국어라고 하는 외국어를 훈련하는 것도 필요하고 동시에 이 사람은 뭘 계시라고 했을까? 그죠? 그 계시라고 하는 그 관점에 정말 나는 동의를 하나? 그럼 우리가 마음속에 있는 나의 장애물만 제거한다고 객관적으로 존재하는 나의 환경, 그 다음에 지금 존재하는 무수히 많은 사회적 편견이 저절로 사라지는 건가? 그러면 주관적인 나의 능동적 자세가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다고 하는 말이 어디까지 적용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그 생각에 대해서 내가 또 글을 쓸 수 있는 것, 이거는 뭐죠? 강독이죠. 실은 또 생각하기죠. 사실 같이 가야죠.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요? 여러분이 그런 훌륭한 지성인이 되기를 바라고 또 그렇게 공부하기를 바라고 거기에 제가 도움을 주려고 이런 수업을 하는 거잖아요. 이, 이건 뭐예요? 아주 간단해요. 이, 이 내용은 뭐였어요? 내가 살고 있는 집 마당에 돌멩이가 있었고 뭐 시아버지나 남편이 치우려고 생각도 안 했고 결국은 그 사람들 다 죽어버렸어. <laughs> 그러니까 에이 내가 치워야지, 혼자 해야지. 남의 도움 아, 손 안 벌리고 내가 해야지라고 해서 치웠을 때 의외로 쉽게 쉽게 해결이 됐고, 아 정작 이렇게 하면 되는데 내가 왜 못했을까? 그죠? 그냥 옛날부터 전해준 그 무언가를 나도 그대로 그냥 한 번도 의심하지 않고 받아들였던 건 아닐까? 혹시 나도 내 인생에서 정말 저건 안 될 거야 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건 없었을까? 뭐 이런 내용들이잖아요. 그게 바로 石头的启示라고 하는 이런 제목이었고, 그런 훈련을 하면 여러분도 두 가지를 같이 받는 거죠. 뭐라고요? 중국어로 외국어를 익히는 거 하나와 나의 생각머리를 키워가는 걸 같이 하도록 여러분께 권합니다. 그리고 그 이 수업이 그런 하나의 과정으로 작용하기를 바랍니다. 어, 벌써 개강하고 둘째 주입니다. 비록 직접 삼십 명씩 여기 직접 모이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충분히 联系, 그죠? 우리가 微微博 하면서 배웠잖아요. 联系, 그죠? 우리가 클릭 한 번만 하면, 그죠? 유튜브를 통해서 联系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끊임없이 이렇게 하고 어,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随时随地 언제 어디서나 그냥 달려가서 여러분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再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